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융을 재밌고 쉽게 더달란트 서울의 대표 유백선입니다. 요즘에 한참 유튜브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행사가 있죠. 바로 미국에서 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씨이에스입니다. 요즘 정말 테크 유튜버 분들이 정말 불티나게 지식을 많이 전달해주고 계신데, 어, 저도 이제 기술주 투자자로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기술 그 자체로는요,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 기술, 신기술 그 자체로는요, 기업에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언제 그 기술이 가치가 생기나요? 그 기술이 그 회사에게 진짜 돈을 벌어다 줄 때야 비로소 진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 관련해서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 에이아이 투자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 딱히 매출을 내는 게 보이지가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이거 에이아이 버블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없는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버블이 있죠, 어느 정도는. 그리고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경우 왜 그렇게 혁신적이었나요? 그게 신기술이기 때문에 그랬나요? 아닙니다. 스티브 잡스가 직접 얘기했잖아요. 이 아이폰은 신기술이 아니라 기존에 있던 기술들을 조합했다고. 조합. 그러니까 돈을 벌어주는 거, 우리가 이거 어려운 말로 상용화라고 하거든요. 이 상용화되는 기술과 일반 기술을 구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술자 출신 분들 중에 투자자이신 분들, 내가 그 회사의 기술을 낱낱이 다 이해를 해야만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투자자와 기술자는 다른 분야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의 분야는 어떤 분야가 중요하냐면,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매크로적인 환경, 즉 금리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금리에 따라서 뭐의 방향이 달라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돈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금리의 추세를 먼저 아시는 게 중요해요, 투자자라면. 두 번째로, 여러분은 기술력 그 자체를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 기술이 어떤 기술인지 정도는 알아야겠죠. 왜냐하면 앞으로 이 회사의 매출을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돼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술이 이 회사에 어느 정도의 매출을 올려주고 있냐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파악하는 기술은 어디 있냐? 재무제표라는 곳에 있습니다. 사업보고서를 보면요, 매출이 어느 정도 어느 사업 분야에서 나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 자세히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투자자라면 기술을 이해하는데 시간을 투자하기보다 재무제표에서 그 매출 추이를 이해하는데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기술 그 자체는 여러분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그 기술이 상용화되고 얼마만큼의 돈을 벌어다 주냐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술에 대해서 완벽하게 파악하려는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자로서는 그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마치 어떤 거냐면, 그 수능 일 타 영어 강사이신 우리 조정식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수능 점수에서 정말 안타까운 점수가 어떤 점수인지 아니야 라고 물어봅니다, 학생에게. 근데 학생이 이렇게 말을 해요. 구십 몇 점 아닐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야, 진짜 안타까운 점수는 백 점이라는 거예요. 어, 이해가 안 되지 않나요? 백 점이 왜 아까운 점수죠?
백 점을 맞기 위해서 모든 그 수능에 나오는 문항들을 철저하게 공부하는 그 시간 계산이 너무 아쉬운 선택이라는 겁니다. 결국 일 등급만 맞으면 되는 거잖아요. 수능 영어는. 백 점을 맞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모든 자격증 시험이 다 그렇거든요. 통과만 하면 되는데 굳이 백 점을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백 점을 받으려고 하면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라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이 투자를 공부하실 때도 있잖아요. 너무 어찌 보면은 비효율적인 곳에 시간을 투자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뭐가 중요하다고요? 첫 번째는 금리의 추이, 금리가 지금 어떻게 될 거냐, 매크로 환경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회사의 매출 파이가 중요한 거예요. 이 기술이 얼마만큼의 돈을 벌어다 주고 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거를 파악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